루이스 허리 꺾인 거 봐.
제발. 아파요, 진짜.
야, 루이스랑 TN 나간다.
네, 제가 죽겠다고요. 루이스 드디어?
올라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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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. 야, 따보, 따보.
사정방인데 뭐. 오! 오! 오!
네?
오!
아,
야, 가야 돼.
티엔이 간다, 티엔이 간다. 호자 잡아야 돼, 호자 잡아야 돼. 일로와, 일로와, 호자 잡아야 돼.
가요, 가요.
공격피 다 빨아.
나 갑자기 장갑 사는 중.
나 공격피 존나 빰. 잘 맞고 있나, TN. Nice. 와, 우리 결승.
이겼다, 이겼다!
아, 이겼다! 무지성 리우 루이스가! 무지성 루이스가 승리한다.
야, 아이작 나오니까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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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내가 처먹고 있을게. 오, 됐다. 이겼다.
이겼다!
무지성 루이스 승리. <laughs>
아, 미쳤나봐.
이거 봐.